명의 시비. 저는 제가 늘 정권 재창출에 앞장서기 위해서 나왔다.
네. 네.
정권 재창출.
네.
근데 지금 새누리당 내에서는 정권 재창출을 얘기하는 사람 없잖아요.
네.
근데 지금 야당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정권 재창출을 막는 최고의 정권 재창출을 막는 이 주자가 누가 나올 거냐. 야당 주자는 누가 나가야 정권 재창출을 막을 수 있느냐.
네.
이제 자기네 입장에서 정권 재창출을 할 거냐. 정권 교체를. 야당은 정권 교체를 이제 목표로 해서 나오는 거죠.
네.
야당은. 우리 입장에서 보면. 예. 이제 그 경우에 가장 선명한 것이 저는 문재인 후보로 봅니다. 문재인.
네.
그랬을 때 정권 교체를 하고자 하는 문재인 대 정권 재창출을 하고자 하는
네.
임태희의 대결 구도다.
임태희의 대결로 가는 것이 금년 연말에 대선 구도가 되지 않겠느냐.
음, 네, 현재, 네.
지난번 그 지방선거 때 그 여론조사가 얼마나 그 현실하고 다른지는 경험했지 않습니까?
음,
그죠? 네. 우선 가깝게는.
네.
또 멀게는 지금까지 대선은 대선 때는 항상 대세론이 있었습니다.
네.
대세론. 그 대세론이 보면 항상 꺾여요. 뭐에 꺾이느냐? 시대의 요구, 시대 정신에 꺾입니다. 이천이 년도가 그랬고, 예? 이천칠 년도가 그랬고, 이천이 년도에는 이회창 대세가 어떤 새로운 정치를 요구하는 노무현, 그 시대 요구에 의해서 노무현, 그러니까 시대가 부른 것이지 결국은 예.
네.
대세는 항상 시대 요구와 싸워야 됩니다. 예?
음,
대세는 안 했던, 안 해왔던 정치를 기다리고 있고, 그게 안철수 현상이죠.
네. 음,
못 봤던 리더십을 보고 싶어하는 거죠. 못 봤던 대통령을 보고 싶어하는 거죠. 예.
네.
그런 일종의 시대 요구.
네.
그 다음에 지금 국민들이 구체적으로 이 걱정하는, 예? 교직주에 대한 걱정.
음,
그런 변화와 그런 교직주에 대한 걱정을 어떤 리더십으로 해결할 것인가 하는 걸 국민들은 이제 보게 될 것이다.
음,
그리고 지난 이천칠 년에도 항상 대세는 이회창이 컸고, 어? 노무현은 정말 얼마 안 되는 세력이었습니다.
음,
박근혜 대표가 대세였고 이명박 대통령은 얼마 안 되는 세력이었어요.
네,
그 당시에 고건 씨가 엄청난 그 대세였고 이명박 대통령은 아주 적은 지지였습니다. 그러나 시대적 요구가, 시대적 요구가 만들어낸 거죠. 그러니까 시대가 부르는 사람이 된다.
네,
시종일관 제가 밝혀왔듯이
네,
저는 계산하지 않고 나왔습니다. 계산하지 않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대로 대통령은 계산해서 나오는 자리가 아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계산해서 나오는 자리가 아니다. 시대의 요구와 이거를 어떤 정면 돌파해서 그 시대의 요구를 담아내겠다 하는 제가 각오로 나온 거지 계산하고 나온 거 아닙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당내 경선 룰에 대해서는 저는 계산해서 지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계산해서 유리하기 때문에.
네,
왜? 지난 총선에서는 계산해서 불리하기 때문에 바꾼 거고, 요번 대선 경선은 계산해보니 유리하기 때문에 안 바꾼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전 뭐 제가 그 짐을 피하지 않고 다 짊어지고 정면 돌파하겠다는 생각으로 임하고 있는 것이고,
네, 네,
그 문제, 그런 문제들 속에서 저는 우리 대통령께서 정말 국제사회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우리 역사에 유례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올려놓고 대한민국 경제가 죽느냐 사느냐 하는 기로에서 가장 먼저 이 극복을 해서 정말 몇 개 기업은 세계 시장을 이미 주도하고 있는 이런 성과를 이루면서도 그런 오점이 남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역사는 우리가 이 오랜 역사에서 보듯이 국가의 장래를 위해서 해야 될 일을 하는 거고, 또 그거에 따라서 나타난 여러 가지 그 오점에 대해서는 그건 정리를 하고 가면 되는 겁니다.
네,
이제 그런 이 오점을 딛고 이제 그 지금 우리가 계승할 부분은 계승하고, 어, 이래야 국가의 장래를 이 새롭게 열어갈 수 있다, 응?
네.
하는 생각으로 저는 나왔습니다.
그럼 이미
그 구체적으로 뭐 여러 가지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면 제가 예를 들어서 그 정말 이 중심에서 몸담고 있는 사람으로 책임이 없냐? 응? 이런 질문에 대해서 그 저는 정말 대통령 그 정부에서 중심에서 있던 사람으로 정말 안타깝고, 이거는 총체적으로 어떻든 그 책임을, 이 정치적 책임을 면하겠다는 생각 없습니다. 제가 무한 책임을 지겠다는 게 제가 실장 들어가면서부터 아주 누누이 강조하던 말이고, 무한 책임을 지겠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예. 어쩌면 우리 대통령께서 하고자 했던 그 정말 대한민국을 이 세계 국제무대에서 당당한 대한민국을 올려놓은 것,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해온 것, 전 이 대통령의 어떤 그 이 하고자 했던 일에 대해서는 제가 끝까지 저는 지켜드려야 될, 저는 그런 이 무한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역사에서 장구한 역사로 가면서 계속 개성 발전하는 것이 역사입니다.
네.
지금 일어난 사건들이 있습니다. 네. 측근 비리가 있고, 예를 들면 무슨 이 직책을 수행하다가 잘못 수행한 일들이 있고 하는 문제들은 하나의 사건들이다 이 말이죠. 네? 이 사건들은 오점을 남겼습니다. 분명히. 그 오점을 남긴 사건은 철저하고 공명정대하게 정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정리할 수밖에. 그 정리하고 가, 수밖에 없다는 건 약해. 정리하고 가야 됩니다. 네, 정리하고 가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 대한민국이 지금 이 그 국제적인 흐름 속에서 나가는 이, 이 기조를 그것 때문에 저는 바꿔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운명은 또 운명대로 개척해 나가야 되는 거죠. 그 운명을 개척하는 일에 대해서는 저는 대통령이 굉장히 역사적으로 저는 높은 평가를 받으리라고 생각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무한 책임지고 지켜나갑니다.
네.
그리고 이 오점 때문에 이걸 버리고 하는 거는 저는 오히려 역사에 대해서 무책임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된다고 보시는지.
그러니까 진실은 하나다. 진실은. 예.
일단 국정조사나 청문회가 네.
예. 뭐 저는 어떤 걸 해도 좋습니다. 예. 국정조사 아니라 그 이상을 해도 좋습니다. 대선의 영향이 당연히 있죠. 예. 이것은 전적으로 지금 당을 주도하고 있는 강자의 책임이다 이 말이죠. 대세를 잡고 있는 사람들의 책임이다. 그 대세를 잡고 있는 사람들은 대세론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줄까 봐 국민들의 관심을 일부러 지금 끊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참여를 아주 의도적으로 외면하고 있다는 말이죠. 의도적으로 끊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환경 속에서는 제가 눈에도 이 환경 속에서는 연말 대선 승리가 어렵다. 이대로 가면.
네.
그래서 유일하게 이 환경 속에서 우리가 정말 국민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그 국민들 눈으로는 기적이겠죠. 대세론을 믿고 있는 사람들은 기적이겠죠. 기적을 만들어내는 방법만이 연말에서 유일하게 우리가 대선 승리할 수 있는 길이다. 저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국민들이 다 그렇게 짐작하고 있, 있으니까
네.
끝이 뻔한 영화, 끝이 뻔한 드라마를 누가 봅니까? 거기 광고가 붙고 거기에 <laughs> 시청률이 올라가자 이 말이죠.
네. 하셨지만,
그래서 제가 계속 대화를 답이 무엇이냐, 답을 내라. 그리고 이 문제는 룰이라고 하는 거는 칼자루를 잡고 있잖아요.
네.
강자가. 다른 사람은 칼날을 잡고 있고.
네.
칼날을 잡고 다른 사람들이 바꾸자고 그랬는데 안 바꾸겠다고 좀 하지 않습니까?
네. 인생에서 그 기적이라는 말씀?
그래, 그래서 제가 이 싸움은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이라고 제가 비교하는 거예요.
네. 네. 예.
백만의 군사와 백명의 시민들로, 백만의 군사죠. 백명의 시민들로 대적을 하겠다 이거예요.
네.
뭐 지금까지 우리 그 정치에서 봤던 그 뭐 리더십에서 저는 그 리더십들이죠. 제가 그래서 이 안 했던 정치, 못 봤던 대통령을 이 리더십이 돼야 된다 하는 건데, 비유를 하자면 골목형이죠.
네.
저는 광장형이라고, 광장형으로 나와요. 못 봤던 리더는 광장형이죠. 골목형은 칸막이가 있습니다. 네 편, 내 편이 있어요. 광장형은 네 편, 내 편 없습니다.
네.
벽이 없잖아요. 폐쇄형이죠. 다시 말해서 폐쇄형이고 안쪽은 개방형이고, 골목형에서는 골목대장이 있습니다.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수직형이죠. 수직형. 광장형에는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는 대장이라고 소리쳐야 다른 사람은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광장형에서는. 응? 거긴 수평형이죠. 수평형. 넓은 광장 수평. 또 하나는 일방 독주식이죠. 일방 독주식.
네.
골목은 그래요. 안쪽은 더불어 다 함께 가는 리더십이고, 일방 독주형이 아니라 더불어 다 함께 가죠.
음.
그렇게 비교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쪽은 쉽게 얘기하면 폐쇄형이기 때문에 경쟁하지 않습니다.
여기는 개방형이기 때문에 경쟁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야권이 국민들이 못 봤던 지금 이 경쟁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네.
안철수 후보는 저는 제가 굉장히 가까운 사이고, 예, 또 이천팔 년에 제가 당 한나라당 정책위의장으로 할 때는 많은 문제들에 대해서 함께 의논하면서 정책을 만들기도 하고 또 서로 조언도 했습니다. 예. 어쩌면 지금 그 새로운 어떤 그 한번 예? 그 기틀을 마련해보자. 새로운 우리나라의 미래의 기틀을 한번 마련해보자 하는 측면에서 보면 저하고 안철수 교수가 가장 비슷하고 방향이 같을 거예요.
네. 음.
근데 뭐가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냐면 안철수 교수는 굉장히 어떤 가치를 생산하는 일의 전문가예요.
음.
가치를 생산하는 일의 전문가예요. 그러니까 이해관계를 조정하지 않고 집중해서 관-, 가치를 생산하는 일의 전문가입니다.
네.
근데 정치나 행정은 수많은 이해관계 속에서 그 가치를 나누는 일이에요.
네.
저는 그 일에 대한 경험은 제가 전문가라고 생각해요. 그 일에 대해서.
네.
그러니까 만드는 사람과 나누는 사람이 만약에 같이 할 수 있으면 이건 정말 강력한 변화를 만들 수 있죠.
네.
지금 그 수도권과 젊은이 또 굉장히 합리적인 중도층의 그 지지율이 낮은 거는 현상이라 이 말이죠.
네.
현상, 나타난 현상. 그 본질은 뭐냐. 제가 아까 지적한 그 골목형의, 그죠?
네.
세몰이식의, 폐쇄형의, 수직적 리더십의, 일방 독주식의, 전 그런 행태 때문에, 그런 행태 때문에 이쪽에서 지지하지 않는 것이지, 본질적인 부분을 바꾸지 않고 현상을 어떻게 바꿉니까?
네.
그죠? 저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경선 룰을
네.
그 제가 말씀드린 수도권 중도 젊은이들이 정말 우리 새누리당에 대해서 답답해하는 그 다섯 가지 더 붙여도 될 거예요.
네.
그걸 바꾸는 경선을 하자. 이걸 요구한 거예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 유리하다 불리하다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어쩌면 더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가 크기 때문에 그 세가 큰 사람이 유리한 구조예요. 국민 경선을 하면.
네.
그러나 바로 이 우리 새누리당, 뭐 다시 말씀드리면 새누리당 이퀄 박근혜당 아니에요. 박근혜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새누리당이 가지고 있는, 박근혜 전 대표가 가지고 있는 이 사십오 퍼센트의 벽, 사십오 퍼센트의 벽, 이걸 어떻게 뛰어넘어갈 것이냐, 육 퍼센트 추가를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문제를 고민하면 그 고민의 본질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지금까지 봐왔던 구태의연한 그 틀을 지금까지 못 봐왔던, 어?
네. 네. 네.
그러니까 안 했던, 지금까지 해왔던 그 구태의연 틀을 안 해왔던 이 정치로 바꾸기 전에는
네.
저는 어렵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 우리가 그 플러스 육 퍼센트를 해내려면은 아까 제가 유일한 길이 당내에서 경선을 어차피 그런 식으로 치르니, 그죠? 경선 치르니. 경선 과정에서 제가 볼 때는 이 그런 사람들의 어떤 그 현상이 변화시키기 어렵고요. 본질이 뭐 똑같아요.
네.
그 과정을 통해서 결과를 정말 예기치 않던 결과를 보여주면 저는 그때서 이제 관심이 생길 수도 있다는 가능성, 정말 간절하게 그거 보고 지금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그러니까 네.
우리 정말 많은 국민들이 걱정하는 정권을 넘어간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정말 그 정권 재창출이 안 되면 이제 국민이 나라를 걱정합니다. 그래서 정권 재창출을 그 바라는 국민들, 또 정치가, 정치가 자기들끼리만, 그들만의 싸움이 아니고 그들만의 행사가 아니라 국민들을 살피는 그런 정치로 변화하기를 바라는 국민들은, 국민들은 저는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세력을 봤으면 경선을 못 나왔을 겁니다.
네. 네.
정말 정권 재창출이 돼야 된다. 또 국민들의, 국민들이 걱정하는 문제들을 정치가 좀 해결해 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국민들을 좀 보고 나온 거예요.
네.
그 국민들이 새누리당의 경선에 대해서 정말 관심을 가지고, 예, 정말 이렇게 지켜봐 주실 거를, 응?
네. 네.
관심을 갖고 참여해 주실 거를 저는 참여할 길이 없는데, 이제?
네.
예, 그런 각오로 그 국민들께서 지켜보고 계신다. 저는 그 엄중한 그런 이 각오를 가지고 지금 임하고 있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후보님.
네.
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